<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누국장 비누입니다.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현재 태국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태국에서 살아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밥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เท่าไหร่ครับ 15 아, 10밧.
10 บาทครับ 10 บาท 10 บาท 10 บาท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거 바로 태국의 길거리 음식을 좀 제가 한바탕 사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말이죠, 이걸 다 합쳐도 우리나라 돈으로 5천원? 10,000원이 안 돼요. 10,000원이 안 되는 양의 음식인데 제가 한 150밧 정도 샀어요. 150밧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거의 치킨은 거의 한 마리야, 한 마리. 이거는 거의 한 마리가 들어갔어요. 물론 이게 껍데기가 좀 있기는 해요. 이게 아무튼 거의 한 마리. 이건 진짜 한 마리야. 이거 한 마리에서 나온 거야. 그리고 보면은 ปิ้ง이라고 하거든요. 꼬치를 태국어로 ปิ้ง이라고 합니다. ปิ้ง. 이게 우리나라였으면은 이만큼 먹었잖아요. 거짓말 안 하고 한 3만원, 3만원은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에 이게 지금 현재 이게 10밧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하면은 340원? 과연 맛도 340원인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 들고 있는 거 이거 먹자. 어묵인데 약간 매운데 어묵이네. 어묵이야. 요거 어묵이었어요. 어묵이고. 맛있어, 맛있어. 와, 어우야. 뭐니 뭐니 해도 이런 음식에는 코코맥스, 코코넛 주스가 최고죠. 한국에 제발 좀 출시되었으면 좋겠네. 이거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아우, 진짜 맛있는데? 깜짝 놀랄 맛. 이거 진짜 맛있다. 아, 근데 300원. 우리나라에서 어묵 한 2,000원? 2,000원 퀄리티입니다. 이거는 2,000원 퀄리티야. อร่อย. 태국어로 อร่อย가 맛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진짜 단위 5개입니다. 단위 5개. 이것도 어묵 같은데 어묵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좀 다른데? 이거는 어묵이 아니라 약간 고기 어묵? 약간 고기 어묵 같은 비주얼이에요, 여러분. 고기 어묵, 고기 어묵? 뭐라고 설명하기가 되게 어렵네. 고기 맛이 나는데 이거는? 어묵은 물고기, 이거는 진짜 그 육지고기 있잖아요, 육지고기. 이것도 근데 맛있어. <laughs> 미쳤어. 아, 이거 culture shock야. 너무 맛있어요. 아, 태국 음식 진짜 맛있네, 다. 이거는 박수를 쳐야 돼. 진짜 300원에 느낄 수 없는 행복. 아, 우와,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환상인데? Oh my god. 자, 이번에는 요거 그 옆에 있는 거, 이거는 약간 좀 더 구운 것 같거든요. 좀 더 구운 것 같아. 좀 더 구운 느낌 나죠. 이거는 좀 더 구운 느낌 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이거는 방금 전에 먹었던 걸 좀 더 구운 맛이야. 내용물 자체는 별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좀 더 구운 맛이에요. 구운 것 같아. 좀 더 바싹 구운 느낌? 이게 왜 300원이야? 우리 한 4달러쯤 합시다. 4달러. 4달러. 아, 진짜 맛있네. 그리고 이거는 태국에서 먹을 수 있는 까우뇨라는 밥이에요. 숟가락으로 먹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뭐 찹쌀밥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손으로 띄어 먹는 거야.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 아, 여러분 얼마라고요? 5,000원. 4달러는 너무 적소. 5달러로 합시다. 아, 진짜 미친 듯이 맛있네. 그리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약간 고기 냄새인데 약간 돼지고기 같거든? 진짜 정체를 알 수 없는 고기예요. 정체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들 대신해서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약간 막창인가? 약간 막창인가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볼게요. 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뭐지? 이거 얼마였지? 한 7, 600, 아니 600원? 이게 더 맛있다. 야, 이거 최고다. 야, 이거 미쳤다. 이거 뭐지? 약간 돼지고기 느낌인데, 아, 그냥 너무 맛있어. 그거 있잖아요. 고기 겉은 이렇게 바싹 잘 익혔는데 속 내용물은 약간 좀 약간 부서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다진 고기 느낌이야. 그러니까 속은 다진 고기 느낌이고 겉은 바싹하게. 아, 아로이네. 아로이네. 이거 환상이다. 이건 진짜 여러분들 강추입니다. 만약에 태국 가가지고 저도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이름 몰라요. 근데 그냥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딱 생긴 거 있지. 그냥 길거리에 이렇게 눕혀놓고 팔거든? 그냥 사 먹어. 이건 그냥 사 먹으세요. 그냥 얼마요 물어보지 말고 그냥 100밧 줘요. 얼마라고요? <laughs> 이게 얼마라고? 500원. <laughs> 이건 그냥 소세지 같은데. 이건 소세지야. 그냥 소세지고 이것도 맛있기는 한데 약간 싸구려 소세지 느낌 나요. 그러니까 부드럽진 않아. 근데 이 겉에 있는 발려있는 소스가 기가 막혀. 저는 지금부터 태국을 사랑합니다. 요건 약간 향신료. 그러니까 여기 밑에 있는 얘네들은 좀 향신료가 강한 편이고 얘는 향신료가 거의 없어요. 그냥 소스가 아예 안 발라져 있거든. 향신료 강한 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해주시면 되고, 향신료 강한 맛은 요겁니다. 요 밑에 있는 애들. 요게 향신료가 좀 강한 편이에요. 자, 이번에 한번 치킨 먹어볼까요? 꼭 친구들이랑 같이 치킨 먹다가 이 다리 때문에 싸우죠. 다리만 따로 팝니다. 근데 얼마인 줄 아세요? 15밧이요. 15밧이면 얼마게요? <laughs> 한 500원 정도 하네요. 예. 500원? 500원? 400원, 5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무슨 상관이에요. <laughs> 아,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와, 그냥 몸에 매우 안 좋은 맛이에요. 그냥 진짜 몸에 더럽게 안 좋은 맛인데, 아, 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냥 몸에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불량식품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한국의 치킨이랑은 좀 다릅니다. 좀 향신료가 강하고, 그리고 이게 데워 먹어야 돼요. 이거는 좀 지금 뭐랄까, 차가운 수준이에요. 차가운 수준. 그러니까 이게 바삭바삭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한국의 그 후라이드 치킨처럼 바삭바삭하지는 않아요. 바삭바삭한 느낌은 절대 아닌데, 근데 이게 겉튀김 있잖아요. 튀김. 이게 바삭바삭해. 들어보세요. 바삭바삭한 느낌 들죠? 약간 적당히 눅눅한 치킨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강추. 진짜 완전 초강추. 아, 너무 맛있다. 아, 약간 콜라도 좀 가져와야겠다.
A few moments later.
치킨은 뭐다? 콜라와 함께. 아시죠, 여러분? 아, 오늘은 저녁 안 먹어도 되겠다. 세 끼가 다 해결된 것 같아요. 5,000원으로. 아, 여러분, 태국에 와서 행복한 게 아닙니다. 맛있어서 행복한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비주얼이 닭발 같은데? 뼈 없는 닭발 껍데기, 발 껍데기? 맞네. 이거 닭발이네요. 닭발. 이거 닭발이야. 이거 닭발이에요. 닭발을 튀긴 거네. 아, 이것 봐. 닭발 튀김. 확실합니다. 약간 과자 같아요. 과자. 저 닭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한국에서 닭발을 안 먹어서. 약간 근데 끝이 비리다. 요거는 조금, 예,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네요. 저는 불호입니다. 그래도 먹을만은 해요. 먹을만은 해. 아니다. 나 이건 못 먹겠다. 아, 닭발은 못 먹겠다. 닭발은 진짜 이거는 약간 진짜 심한데? 세게 온다 이거. 세게 와. 향신료가 뭔가 세게 몰아쳐요. 이거는 좀, 아우, 제 취향이 아니네. 아무튼 다 먹어봤는데 저는 다른 분들처럼 막 음식 이렇게 쌓아놓고 못 먹어요. 원래 그분들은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는 편이지만 저는, 예, 아시겠지만 저는 게임이 주다 보니까 그 시간에 게임을 할 겁니다. 운동 안 할 거예요. 그 시간에 게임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많이 못 먹고 그냥 태국의 음식, 그리고 이게 되게 5,000원 밖에 안 하는 돈으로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를 우리 비둘기들과 함께 공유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에게 진짜 이런 거 먹여주고 싶은데, 맛보여주고 싶은데, 아, 참 그럴 수가 없다는 게 너무나도 안타까운 이 현실, 제가 대신 먹었습니다. 예. 야, 마지막에 이거는 먹자. 이건 진짜 미쳤다.
자, 아무튼 오늘 먹방 컨텐츠는 정말 처음인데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예, 제가 뭐 맛있게 막 먹고 막 그런 타입이 아니라 좀 이렇게 맛보고 그걸 좀 알려주는 그런 약간 느낌이라서 여러분들이 아, 제가 좀 맛깔나게 못 먹는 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맛깔나게 먹었어야 여러분들이 좀 더 재밌게 봤을 수도 있겠는데 그냥 게임하는 사람이라 그냥 맛만 좀, 예, 맛배기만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이제 또 배그하러 가야겠다. <laughs> 배그하러 가야지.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죠.
하염없이 울린 알람 속에 아침은 나완 다른 시간, 따분한 오후 속 나만의 아침 해를.